안녕하세요. 씨알오버입니다. 낚시터에 나왔고요. 3월 주말입니다. 오늘은 사슬 편대를 가지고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좀 눌러주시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20칸이고요. 원줄은 모노 1호입니다. 찌는 전장 70cm 3.4g 찌를 사용할 거고요. 오늘 채비는 범봉돌 밑에 사슬 5cm를 연결해 놨고요. 사슬 밑에는 편대 0.5g을 연결해 놨습니다. 오늘 바늘은 무미늘 바늘 4호를 사용할 거고요. 목줄은 5cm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편대 외바늘로 해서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좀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슬 5cm에 스위벨을 사용해서 낚시를 해봤었고요. 오늘은 똑같은 채비에 스위벨을 빼고 편대를 연결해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 낚시하는 포인트의 수심은 1.8m이고요. 찌맞춤은 최초 4마디가 나오게 무바늘로 해서 수심을 좀 찍어 놨고요. 이후에 20cm 정도 찌를 내려서 첫 번째 마디, 빨간 마디 제일 하단에 찌맞춤을 해놨고, 찌를 올려서 두 번째 마디 아래 까만 부분 제일 하단에 노출을 해놓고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낚시터에 와서 1시간 정도 준비를 좀 했는데요. 전체적인 조황을 보니까 3월 초가 좀 지난 그런 시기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활성도가 좀 떨어져서 그런지 잡으시는 분이 거진 보이질 않는 그런 상태이고요. 3월 중순 이후에나 좀 입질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색깔이 진짜 모자를 돌려가지고 뒤집어 그래서 그런 거지 너무 맑으니까 비도 없고 목이 없어요. 그냥 안 이렇게가 뭐가 있어야지. 여기가 생긴다. 여러 명 그게 완전 대박 나겠는데. 그냥 40년을 넘게 하고 앉아있어요.
월요일부터는 고기 잘 나오겠네.
못 가겠어요.
내가 막 쏟아내버렸잖아. 이름이 바뀌고 내가 잘못해가지고 지금 아니 바로 60몇 마리까지 잡아서 낚시 어? 10년간. 예. 아니 머리 털라고 60마리 넘게 잡아보니 처음이라고. 아니 수전증이 아니에요. 16% 넘어져가지고 머리 뒤통수를 돌에다가 박아들어가지고 그 뒤로부터 머리에 뭐가 끊어졌어. 이거 들어가려고 그럽니다. 나오지도 않는데 안 돼. 언제 올 거야? 날씨를 못 알아들어, 그 양반은. 몰라. 그 양반도 가는 길에 뭐가 뭐라고 말을 하면 던지는
사슬 5cm에 0.5g의 편대를 가지고 오늘 낚시를 좀 해봤습니다. 3월 중순이 아직 안 된 그런 시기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입질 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렵게 붕어의 얼굴을 좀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터에서 씨알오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